사진는 알비더블유 십육 일 컴백을 앞둔 마마무 솔라의 개인 콘셉트 포토가 공개됐다. 마마무는 오늘 육 일 자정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곱 번째 미니앨범 Red Moon, Red Moon, 솔라의 개인 콘셉트 포토를 공개하며 컴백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공개된 사진 속 솔라는 누드톤 컬러의 halterneck crop top에 시폰 스커트로 청순하면서 섹시한 매력을 드러냈다. 머리카락을 들어 올리며 어딘가를 향한 도발적인 눈빛이 눈길의 시선을 집중된다. 특히 군살 없는 매끈한 허리라인과 탄탄하고 건강한 무결점 몸매가 더욱 강조되며 시선을 사로잡는다. 더욱이 솔라의 개인 콘셉트 포토는 이전에 공개된 레드 콘셉트의 화사, 문별과는 사뭇 다른 청순하고 섹시한 모습으로 새 앨범 Red Moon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이천십팔 년 화려한 사계절을 담은 포시즌 포컬러 프로젝트를 가동한 마마무는 올해 삼월 Yellow Flower, Yellow 에프엘 오에 이어 칠월에는 새 미니앨범 Red Moon, Red Moon으로 마마무의 두 번째 컬러 Red를 예고했다. Red Moon은 문별의 상징색인 빨간색에 문별을 뜻하는 moon, 달을 합한 것으로 여름과 닮은 마마무의 정열적인 매력을 담은 앨범으로 무더운 여름을 더욱 뜨겁게 달굴 예정이다. 한편 마마무는 십육 일 오후 여섯 시 일곱 번째 미니앨범 Red Moon을 발표한다. 이하나 기자 에스이에스티에이알 골뱅이 에스이디에이아이엘와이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